이 인당 투구수가 삼 회까지 리그 평균 십칠 점 오 개거든요.
예,
고영표 선수는 십삼 점 육칠 개, 엘리야 선수는 십 점 육칠 개. 그러니까 그만큼 상대팀 타자들이 망설이질 않습니다.
그렇습니다. 초구 파울이 나왔던 선두 타자 에레디아 잡아당겼습니다. 왼쪽 높게 멀리 뻗습니다. 담장을 넘깁니다. 실점 이후에 곧바로 게임 리셋. 기예르모 에레디아 시즌 이십 호, KBO 입성 이후에 첫 스무 개의 홈런을 때리는 시즌입니다. 점수 일 대 일 SSG랜더스.
자, 올 시즌 사실 에스에스지가 많은 홈런으로 팀 순위가 지금 높은 순위는 아니거든요. 결국은 에스에스지가 원하던 이 홈런 한 방이 가장 중요한 순간 나왔고요. 결국 이 홈런 군단이라는 이 수식어를 다시 한번 에레디아 선수가 살려내는 굉장히 중요한 홈런입니다.
동점과 더불어서 기예르모 에레디아는 올 시즌 열아홉 번째 전구단 상대 홈런을 완성하는 주인공이 됐습니다. 일 대 일 변화구 스트라이크, 타석의 한유섬 타자.
자, 빠른 카운트에 에스에스지 타자들이 과감하게 돌리고 있습니다. 첫 번째 타석에는 두 개의 체인지업을 참아내면서 결국 볼넷으로 출루했고요. 지금은 앞선 타석에서 스윙 하나 나왔을 때의 hitting 포인트, 그 포인트에서 정확히 변화구가 걸리면서 이 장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고영표 상대 에레디아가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려놓는 동점 솔로포. 아, 맞는 순간 고영표 선수도 어느 정도는 좀 느낌이 왔었나 봅니다. 야, 잘 잡으셨는데요.
사실 홈런을 허용할 때 보면 투수들이 가장 빨리 알죠.
네.
네, 타자들도 알지만 던지는 순간 실투라는 걸 알게 되고.